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한경면 낙천리 건축허가를 받은 208평 토지 매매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구독 부탁드립니다. 유튜브 촬영은 무료입니다. 여러분 물건 접수 언제나 환영합니다. 네, 소개하겠습니다. 지목 임야, 면적 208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 건축허가 토지고요. 상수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낙천리 마을, 청수리 마을 중간에 위치합니다. 수령동, 생각하는 정원, 횐상숲, 유리의 성, 제주공항부터 차량으로 50분 걸립니다. 네, 오늘 소개할 물건 208평 현장입니다. 여기서 40m 정도 들어가는데요. 4m 폭으로 해서 이렇게 저쪽에 돌담을 쌓아놨죠. 예, 상수도까지 있습니다. 여기 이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옆 필지는 이렇게 지금 대문도 이렇게 달고 이렇게 지금 아름다운 이런 돌들, 참 특색 있는 돌들로 해서 곧 건축이 들어갈 것 같아요. 돌담도 예쁘게 쌓여있고 이렇게 사이사이에 여러 가지 정원수 같은 거 심겨져 있습니다. 자, 바로 옆 필지에 지금 정원이 아름다운 집이 한 채 있습니다. 오늘 이 소개할 물건인데, 그리고 그 다음도 이렇게 신축 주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본 토지 바로 맞은편에 이렇게 농가주택이 조그마한 목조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푸르름으로 주위가 쫙 펼쳐지는 곳이 되겠습니다. 지금 저쪽에 저지 오름이 보이는데요. 푸르름이 펼쳐지는 곳, 그리고 한적하고 조용한 곳, 예, 제주도다운 그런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상수도가 이렇게 있는데 4m 폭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보통 분들은 이렇게 도로로 이렇게 진입로가 길게 물려 있어서 너무 이렇게 땅이 너무 낭비되지 않냐 그러는데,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길면은 제가 도면 화면을 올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아름다운 정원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옆 필지에 보니까 이렇게 아주 둥근 이런 돌들이 이렇게 돼 있어요. 아주 곧 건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 토지 여기도 보니까 건축하실 분이 예술성 있는 분들이 보니까 벌써 정원수를 쫙 깔아놓고 예쁜 돌들을 이렇게 해놨어요. 펼쳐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울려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예술성이 있는 분이라. 자, 여기서 이렇게 됐는데 지금 여기에 지금 매도자분께서 이렇게 땅을 지금 1m 이상을 높였어요. 땅을 사가지고, 그리고 돌담을 이렇게 예쁘게 쌌어요. 그래서 이것만 했어도 한 4천만 원 들어갔대요. 근데 집을 건축하려고 했는데 막상 이렇게 사정이 여의치 않아 가지고 그냥 매매를 하게 됐어요. 바로 옆에는 보니까 팽나무도 있고, 또 이렇게 지금 나무들이 이렇게 여기에는 혐오 시설이 없어요. 그리고 본 토지를 제가 본 1m 이상 높이다 보니까 또 밑에 토지와는 이렇게 옆에 필지를 보니까 한 도로 높이가 한 2m 정도 저 높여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주 내려다보는 조망도 좋고, 또 여기서 2차선 도로까지는 이렇게 400m 떨어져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초기에 말씀 안 드렸는데 낙천리와 또 청수리의 중간에 위치합니다. 아주 자연이 아름답게 펼쳐져 있고 돌담도 예쁘고, 또 옆에 또 곧 건축을 하는데 예술성이 있는 아름다운 이렇게 돌로 이루어진 주택이 될 것 같아요. 네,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